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북한에서 들어오는 소식입니다. 그런데 참 희한한 화재 사고가 일어났다고 합니다. 아, 이렇게 전기가 지금 없어서 전기 전략을 구호를 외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요 이 압록강 주변에 있는 이 삼수군에서 희한한 전기 화재 사고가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불난 장소가 돼지우리라고 합니다. <laughs> 여러분, 그 전기가 왜 돼지우리에서 전, 전기 사고로 불이 났을까요? 이야기 즉슨 북한은 이제 그 이 농촌이나 또 군 읍과 같은 데는 단층들이 많은데 아파트도 뭐 이, 삼 층, 사 층 되는 아파트도 있지만 단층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 단층들도 잘 사는 사람들, 부자들은 독집을 쓰고 살지만, 단독주택처럼 이렇게 독집을 쓰고 살지만 대체적으로 아파트들이 하모니카 주택이라고 그 간부들이 사는 주택은 그나마도 한 가구에 한 주택에 절반을 갈라서 이쪽 집은 한 세대, 또 왼쪽 오른쪽 이게 두 세대가 있으면 이건 그나마 간부들이 사는 집이고 좀 부자들이 사는 집입니다. 대체로 일반 서민들, 노동자들이 사는 집은 대체로 하모니카 집이라고 해가지고 다섯 집 내지 일곱 집씩 한 동에 그렇게 칸칸이 문이 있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는 혹은 뒤에는 창고들이 쭉 지어 있는데 그것도 창고들도 있는 집은 있고 없는 집은 없죠. 자, 그런데 이 두 세대가 있는 간부집이라고 할 수 있겠죠. 좀 잘 사는 집이라고 할 수 있는데 잘 사는 집에 울타리도 되어 있고 또 창고도 있는데 그 창고에서 불이 났습니다. 그 창고에 바로 돼지를 키웠다고 합니다. 여러분, 양강도 삼수군의 지금 날씨요. 최근에 들어온 소식인데요. 지금 날씨면 서울도 영하 칠 도 팔 도씩 최근에 내려갔습니다. 이 정도 되면 양강도, 그것도 혜산시 바로 옆에 있는 이 삼수군 같은 경우에는 영하 이십 도에서 이십오 도, 체감온도는 영하 삼십 도 정도가 난다고 합니다. 엄청나게 춥죠. 그렇기 때문에 돼지들도 잘못하면 얼어 죽을 수가 있다는 것이 북한에서 온 소식입니다. 자, 이 창고에 돼지를 키우는데 이 집, 이 돼지를 키우는 집주인이 구 군의 송배전소 작업반장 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자기 송배전소 작업반장이니까 얼마든지 전기를 좀 도둑질해 올 수 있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도, 전기를 따로 별도로 끌어다가 그 돼지 우리에 전기선을 놓고 돼지들이 춥지 않게 가열을 한 것 같습니다.
우리는 전기장판이라는 거 있지만 북한에 무슨 전기장판이 있어서 그걸 돼지리에다 깔아줬겠습니까? 아마 전기선을 놓고 거기다 가열을 시키는 그런 장치를 해가지고 아마 돼지를 키웠는데 밤에 갑자기 과부하 전기가 들어오면서 불이 났다는 것입니다. 즉 돼지우리에 설치한 그 전기선에서 불이 나가지고 그 불이 삽시간에, 왜냐하면 이건 이제 나무로 다 지었기 때문에 삽시간에 거기서 난 불이 돼지우리와 함께 집까지 옮겨 붙어가지고 불이 붙었다고 합니다. 그러자 자 이렇게 희한하게 돼지우리에서 시작된 불이 두동, 석동, 녹동까지 이렇게 옮겨 붙으면서 약 여덟 채의 집이 불타는데 그 불타는 과정에 양강도 삼수군에 내려와 있던, 즉 압록강 두만강변에 지금 콘크리트 장벽을 쌓고 있죠. 그걸 지금 팔천국 사람들이 내려와서 구간 구간 공사를 맡아서 지휘하고 있는데 그 지휘하던 군인들과 병사들이, 그 장교들이죠. 군관들과 병사들이 그 불길을 잡는다고 불을 꺼주러 대고 몰려왔다고 합니다. 그런데 불을 꺼주고 도와주는 거는 좋은데 들어와 가지고 온 집 재산들, 집 안에 있는 집을 불을 끄면서 그 집에 있는 가산들을 밖으로 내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 내오면서 여덟 집이나 여덟 가옥이나 되는 사-, 집에 들어가서 재산을 내오고 또 그 불이 옮겨 붙을까 봐 그 다른 불이 아직 붙지 않은 집에서도 재산을 모두 밖으로 끌어내는 그런 일을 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도와주는 일을 했다고 합니다. 이거 얼마나 좋은 일입니까? 김정은이 이야기하는 대로 위민헌신, 이민위촌, 아마 애민헌신을 발휘해서 아마 인민군 병사들이 정말 자기 한 몸을 불살라서 인민들의 재산을 지켜주기 위해서 불 속에 뛰어들어서 재산을 꺼내주는 이런 일이 벌어졌다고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군인들이 재산을 꺼내준다고 들어갈 때 주민들이 다 반대하고 밖에 있는 불은, 불을 꺼주는 건 좋은데 집안에 들어가서 재산 꺼내놓은 것은 반대하고 이미 다 불이 꺼졌으니 돌아가 달라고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도 군인들이 돌아가지 않고 열 가옥에 남아되는 그 집에 들어가 재산을 모두 밖으로 꺼내 놓았다고 합니다. 이 꺼내는 과정에서 재산이 모두 도둑이 맞췄다고 합니다. 군인들이 들어와서 불을 꺼주러 온 것이 아니라 불을 꺼주는 척하면서 그 집안에 있던 재산들, 뭐 별로 얼마 되지도 않은 재산이겠지만 그러나 이 아마 송배전소 반장집에와 같은 이 불이 난 돼지리에서 불난 집에는 아마 재산도 좀 있었을 겁니다. 왜냐하면 제일 잘 사는 집이 바로 송배전소, 이, 이 송배전소 이 관리소 사람들의 그 거기에 근무하는 사람들이 이 전기가 긴장하다 보니까 각종 뇌물을 받아서 잘 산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모르지만 일단 그 송배전소 반장의 집을 비롯한 그 주변에 사는 집들에서 쓸만한 것들은 모두 다 훔쳐갔다는 것입니다. 그 주변에 있는 마을 사람들, 불이 나서 안타까워하는 집주인들과 함께 정말 열심히 불을 끄고 하는데 군인들은 집안에 들어가서 물건을 도둑질해가는 이런 일이 벌어졌다고 합니다. 누가 도와달라고 요청도 하지 않았는데 불 붙는 것을 보고 주변에 있던 군인들이 대거 몰려와 불을 꺼준다는 핑계를 대고 가산을 털어갔다는 것입니다. 이런 소식이 양강도 삼수군에서 들어왔습니다. 전기 전략을 하라고 하면서 단속을 나가는 분이 바로 이 송배전 사업소 이 노동자들이나 그 일꾼들인데 오히려 전기 전략은 거사하고 돼지우리에까지 전기를 설치하고 돼지를 키우던, 그래서 불이 나는 현상까지 일어나는 이 참 희한한 화재 사고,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것이 바로 오늘의 북한의 현실입니다. 일반 사람들은 전기가 없어서 체감온도가 영하 삼십 도, 사십 도 이런 혹한 속에서도 일반 주민들은 온감생신 전기를 사용해서 난방할 생각을 전혀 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 북한입니다. 만에 하나 도적전기를 쓰다 들키게 되면 노동단련대 갈 뿐만 아니라 벌금을 왕창 물릴 뿐만 아니라 잡혀갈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비사회주의라고 하는 법에 위반되기 때문이죠. 그런데 그것을 단속하는 위치에 있는 송배전 사업소 그 간부 작업반장이라는 집에 돼지우리에는 전기를 무단으로 몰래 사용하다 불까지 나는 어처구니 없는 이런 화재 사고가 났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또 그 화재 사고를 빌미로 주변에 있던 군인들이 대거 몰려와 도와주는 척하면서 집 가산들을 모두 도둑질해 갔다는 이런 어처구니 없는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인민군 병사들과 장교들의 이런 도적질하는 현상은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닙니다. 구십육 년도 구십칠 년도 고난의 행군 때에는 인민군 부대들이 지방에 군사훈련을 하고 나가고 올 때마다 협동농장의 식량창고를 습격해서 무작위로 가져가고, 사람들이 있어도 식량창고를 습격해서 모두 털어간 것은 오래전부터 이것이 관행으로 되었기 때문입니다. 항상 있어왔고 특히 지방에 주둔하고 있는 부대들, 그 주변에 있는 마을 사람들은 항상 불안에 쌓여 있다고 합니다. 언제 인민군 병사들이 훈련을 빙자해서 집에 들어와 물건을 훔치고 또 협동농장을 습격하는 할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것도 인민군 병사들을 탓할 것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한참 먹을 나이에 제대로 먹지도 못하고 강내죽도 배불리 먹지 못하는 인민군 병사들의 그 참담한 모습을 본다면 아마 그들만을 욕할 것도 아닌 것 같습니다. 언제면 이런 일들이 없어질까요?